네, 안녕하세요. 어, 저는 부산벤처기업협회 메이커스페이스의 시제품 제작실을 운영을 하고 있는 쓰리디 플러스의 김성휘라고 합니다. 예, 오늘은 어, 여기 부산벤처기업협회 메이커스페이스에 있는 장비들이 어떤 장비들이 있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어, 이 공간에서 이 장비들을 이용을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어, 사용을 하실 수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확인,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곳에는 어, 다양한 디지털 prototyping 장비들이 있습니다. 어, 여기 보시는 이제 쓰리디 프린터부터 그리고 이제 레이저 커터, 진공 성형기까지 어, 여러분들이 어, 시제품 제작을 할 수 있는 그런 다양한 장비들이 어, 구비되어 있고, 여러분들이 이제 일정한 교육을 받으신 후에 바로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우선 여기에 있는 쓰리디 프린터 장비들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보시는 이 장비 같은 경우에는 어, 에스엘에이 장비라고 합니다. 그래서 쓰리디 프린터에도 굉장히 많은 종류가 있는데요. 어, 이렇게 광경화 방식을 이용을 해서 굉장히 정교하게 제작을 할 수 있는 에스엘에이 장비가 구비가 되어 있고요. 어, 이 장비 같은 경우에는 직접 사용하시기에는 힘들기 때문에 그 쓰리디 데이터를 준비를 해서 가지고 오시면은 네, 여기 운영하시는 담당자분께서 어, 데이터를 받아서 직접 장비를 어, 가동을 해서 제작을 해주시게 됩니다. 네, 여기 보시는 장비는 어, 쓰리디 프린터 중에서 에프디엠 방식이라고 불리는 장비입니다. 어, 에프디엠 방식은 이런 여기 보시는 이런 고체 필라멘트를 녹여서 압출해서 적층해 나가는 압출 적층 방식이라고 불리웁니다. 어, 이 쓰리디 프린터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보편적이고, 그리고 지금, 어, 그 많은 분들이 데스크탑형, 어, 쓰리디 프린터로 사용을 하고 있는 굉장히 많이 보급이 된 그런 장비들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아마 그 이미 사용을 해보셨거나 그리고 집에 가지고 계신 분들도 많이 계실 텐데요. 일단 이 장비 같은 경우에는 어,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기초 교육만 받으시면 직접 사용하실 수 있는 그런 장비들이고, 여기에 재료와 장비들이 다 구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이 직접 사용하실 수 있는 장비입니다. 그 쓰리디 프린터가 어떤 뭐 유해성이 있다 뭐 이런 어떤 기사들이 요즘에 뭐 많이 나가고 있는데요. 다 이렇게 밀실로 되어 있는 챔버 형태의 쓰리디 프린터고요. 그리고, 어, 소재도, 어, 친환경 인증된 피엘에이 소재만 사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여러분들이 마찬가지로 쓰리디 프린팅을 하기 위해서는, 어, 우선 쓰리디 데이터를 일단은 가지고 오셔야 되고요. 그리고, 어, 쓰리디 데이터가 없는 경우에는 근처 어떤 디자인 회사나 아니면은 이제 전문가에게 의뢰하셔서 꼭 쓰리디 데이터, 내가 만들고자 하는 쓰리디 데이터를 가지고 방문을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삼 차원 데이터를 가지고 오시면은 출력을 하는 거는 얼마든지 지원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 부분 감안하셔서 네, 이용을 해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그 이 에프디엠 방식의 쓰리디 프린터를 어떻게 사용하는지에 대한 부분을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그 여러분들이 쓰리디 프린팅을 하기 위해서는 쓰리디 데이터를 확보를 먼저 하셔야 됩니다. 사용하시는 캐드 프로그램이 있으면 그런 어떤 캐드 프로그램에서 뭔가 삼 차원적인 데이터를 만들거나 의뢰를 하셨을 경우에는 에스티엘 파일의 형태로 해서 이제 달라고 하시면 되고요. 그 인터넷에 있는 쓰리디 프린팅 할 수 있는 데이터들이 있는 경우에는 반드시 그 데이터를 이제 에스티엘 파일의 형태로 확장자로 변환을 해서 이제 확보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여러분들이 어, 쓰리디 프린터로 그 제작할 데이터를 확보를 하셨으면은 일단은 그 에스티엘 파일을 어, Z코드라는 형태로 해서 한 번 더 변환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그 에스티엘 파일을 Z코드로 변환하는 프로그램은 여러분들이 한번 교육을 받으셔야 이제 가능한 부분이기 때문에 다음에 이제 이곳 메이커 스페이스에서 진행하는 그런 교육들을 한번 어, 이수를 하시면은 Z코드 형태로 바꾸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이해를 어, 하실 수가 있게 되고요. 유에스비에다가 저장을 해서 여기다 이제 삽입을 하신 다음에 출력을 진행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안에 있는 파일을 이렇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여기에서 내가 출력할 파일을 고른 다음에 출력 버튼을 누르기만 하면은 그 이 장비가 그 데이터를 로드해서 이제 출력 준비를 하게 됩니다. 그러면은 일단 쓰리디 프린터는 기본적으로 예열 단계를 거쳐서 출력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 노즐과 베드 두 부분 다, 어, 온도가 어, 적정 온도까지 올라가서 예열이 된 상태에서 이제 진행을 해야 되기 때문에 시간이 조금 걸리고요. 뭐 개방되어 있는 형태라고 하더라도 온도가 올라가는 동안에 노즐이나 베드 부분에 이제 손을 대지 않도록 그렇게 주의를 해주시고요. 그 적정 온도까지 이제 다 온도가 올라가게 되면은, 어, 이제 그때부터 바로 이제 출력을 자동으로 시작을 하게 됩니다. 필라멘트가 끊겼다 혹은 재료가 없다라는 어떤 그런 메시지가 나오게 되면은 담당자에게 문의를 하시면은 바로, 어, 제대로 된 필라멘트로 이제 교체를 해주실 겁니다. 자, 우선 이제 출력이 끝나게 되면은 이제 출력이 완료되었다라는 어떤 메시지가 뜨게 됩니다. 어느 정도 온도가 식을 때까지 조금 기다려 주신 다음에 여기 보시는 이제 전면부 창을 열고요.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이제 출력물이 다 완성이 돼 있을 겁니다. 출력물과 이 베드가 굉장히 딱 그 견고하게 붙어 있기 때문에 이거를 그냥 손으로 떼면은 잘 안 떨어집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보시는 이, 어, 베드를 잡고 이렇게 그 양쪽 버튼을 눌러서 당겨내시면은 이렇게 출력물이 이렇게 이제 붙어서 나오게 됩니다. 이게 지금은 떨어져 있지만 굉장히 이게 딱딱하게 붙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손으로 떼려고 하면 잘 안 떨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도구를 써야 되는데요. 보통 이제 많이 쓰는 도구가 이제 이런 헤라, 이런 것들을 이제 많이 쓰는데요. 어, 이 헤라 끝부분이 굉장히 날카롭기 때문에 반드시 그 방검 장갑 혹은 면장갑을 착용을 하시고, 그 다음에 어, 이 끝부분을 밀어 넣어 가지고 예, 이제 그 밀어내듯이 해서 그 떼내면은 잘 떨어지게 됩니다. 그런데 이제 이런 부분들이 어, 쓰리디 프린터를 사용할 때에 뭐 발생할 수 있는 작은 어떤 안전사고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뭐 이런 어떤 그 칼을 이용을 해서 떼거나 할 때 손을 다치거나 혹은 어, 또 이런 베드들을 강제로 막 이렇게 그 끌어내 가지고 여기 어, 또 이제 기스가 생기거나 하면은 또 이 베드를 오래 못 쓰게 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 뭔가 잘 안 되는 경우에는 담당자에게 꼭 문의를 하셔서 도움을 요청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어, 쓰리디 프린터를 이제 사용을 하시고 나서 여러분들 또 반드시 해주셔야 되는 단계가 있는데요. 이런 어떤 이 플라스틱을 녹일 때 나오는 어떤 그런 어, 분진이나 가스들이 이제 어느 정도 이 공간에 차게 됩니다. 출력이 끝난 다음에는 환기를 한번 이렇게 시켜주시는 게 여러분들 어, 안전하게 쓰리디 프린터를 사용할 수 있는 네, 그런 방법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진공성형기가 있는 공간입니다. 어, 이 공간은 다른 공간하고는 좀 밀폐가 되어서 좀 구분이 되어야 되는 공간입니다. 왜냐하면 어, 레이저 커팅을 하거나 그리고 진공성형기를 사용을 할 때에 안 좋은 냄새들이 날 수 있고 인체에 유해한 어떤 그런 가스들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밀실이 된 상태에서 바로바로 환기를 해줘야 되는 그런 공간에 있어야 되기 때문에 어, 이렇게 별도의 독립된 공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어, 먼저 진공성형기 어, 이 장비부터 소개를 해드리면은요. 그러니까 진공성형기라고 하는 이 장비는 어, 다른 말로 사물 복사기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모양을 복사하고자 하는 이런 제품들이 있으면 요것을 이제 여기에 올려두고 이런 그 얇은 플라스틱 시트를 이제 녹인 다음에 얘를 이제 덮어주게 되면서 이게 진공으로 흡착을 하게 되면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내가 이 모양을 복사하고자 하는 개체의 형태가 이런 식으로 복사가 되게 됩니다. 그래서 쓰리디 프린터하고는 다르게 속도는 훨씬 빠르지만 이 플라스틱 시트를 이용해서 제작하기 때문에 내구성은 조금 뭐 떨어질 수도 있겠죠. 하여튼 장단점이 있는 그런 장비인데요. 어떤 몰드 같은 거 만들 때 여기에다가 그 왁스 같은 거를 녹여서 이용해서 모양을 복제해내는 그런 장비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선 그 이 플라스틱 시트를 어 여기에다가 이제 딱 물려서 가열을 해야 됩니다. 지금 이미 지금 가열을 하고 있는 단계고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뭐 여러 가지 소재가 있습니다. 어, 페트나 핍스, 그리고 이제 그 열가소 수지면은 됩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종류가 있는데요. 이 회사에서 제공하고 있는 어, 이 그 플라스틱 시트를 이용을 해서 지금 한번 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아까 전에 한번 요거를 이용을 해서 테스트를 했었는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어, 요거는 줄자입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쓰는 줄자를 이렇게 그 모양을 그대로 복사를 해서 이런 식으로 이제 됐습니다.
그래서 자, 요거를 이제 한번 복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온도가 거의 한 백오십 도 정도까지 올라가서 지금 여기 보시면은, 어, 얘가 플라스틱 시트가 녹아내려 가지고 이렇게, 어, 흘러내려 있는 상태가 되었습니다. 그러면은 지금 이 상태에서 이렇게 복사하고자 하는 제품을 올려두고요. 자, 얘를 이렇게 내린 상태에서 버튼 한번 딱 눌러주게 되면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네, 진공 상태로 지금 만들어지고 있는 거죠. 네. 그래서 다 되게 되면은 네. 자, 이 상태에서 요 클립을 해제를 한 다음에 조금 식어야 잘 떨어집니다. 지금 너무 세게 붙어가지고, 아, 자, 이제 떨어졌네요. 자, 그런 다음에 이걸 꺼내게 되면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어, 줄자의 모양 그대로 해서, 어, 굉장히 디테일하게 그 표현이 될 만큼 물건에 완전 밀착돼서 지금, 어, 이 시트가, 어, 진공 성형이 된 상태입니다. 제가 한번 떼내 보겠습니다. 자, 이제 보시는 것처럼 지금 이 제품이 가지고 있는 이런 그 손잡이 부분의 어떤 그, 어, 텍스처 이런 느낌들도 다 지금 보면 이렇게 세밀하게 다 표현이 됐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어, 다른 어떤 물건들도 여러분 휴대폰이나 뭐 아니면은 그 기타 다른 어떤 복제를 해야 될 물건들이 있으면은 이 장비를 이용을 해서 이렇게 계속해서 똑같은 모양대로 복제를 해 나갈 수가 있습니다. 이번 소개해드릴 장비는 이제 레이저 커터입니다. 레이저 커터는 쓰리디 프린터하고는 다른 게 쓰리디 프린터는 삼 차원 데이터가 필요하고 이 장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 차원 데이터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거는 여러분들이 뭐 디더블유지라든지 디더블유에프 혹은 에이아이 같은 그런 확장자로 투디 데이터를 이제 가지고 오시게 되면 사용하실 수 있는 장비입니다. 그래서 그 데이터를 이제 여기 연결되어 있는 노트북에 연결을 해서 데이터를 입력을 하거나 혹은 마찬가지로 이것도 유에스비에다가 데이터를 입력을 한 다음에 이제 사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어, 지금 이 장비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규격이, 어, 가로 세로 육십에 사십 절단을 할 수 있는 가공 영역을 가지고 있는 장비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한번 어떤 식으로 작동이 되는지 한번 보여드릴 텐데요. 자, 이제 이렇게 가로 세로 육십에 사십 영역으로 잘려져 있는 이런 그 엠디에프판, 엠디에프판을 여기 이제 출력하고자 하는 그 위치에다가 이렇게 딱 놔두시고요. 네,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덮개를 반드시 닫으셔야 됩니다. 덕트가 바깥쪽으로 연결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작업을 하셔야 됩니다. 꼭, 예, 명심해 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안에 그 있는 데이터를 이제 선택을 해서 내가 제작할 데이터를 고른 다음에, 그런 다음에 자, 엔터 키를 눌러주기만 하면은 바로 시작이 되게 됩니다. 네. 자, 한번 어떻게 되는지 한번 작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레이저 작업이 다 완료가 되고 나면은 이제 한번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보시는 것처럼 그 이게 어, 절단이 이렇게 그 깔끔하게 요 엠디에프 판 위에 지금 되어 있는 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재료에 따라서 그런 어떤 그 스피드와 출력량이 달라지기 때문에 그것 또한 여기 네, 담당자분에게 꼭 확인을 하시고 네, 작업을 진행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지금 이제 요게 완성된 결과물이고, 지금 여기에서는 딱 붙어 있지만 힘을 조금 줘서 이렇게 이제 뜯어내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이렇게 네, 분리가 돼서 이런 식으로 절단이 되게 됩니다. 네, 이상 어, 부산벤처기업협회 메이커스페이스의 어, 장비 소개와 기본적인 사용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어, 장비 사용하기에 있어서 여러분들 반드시 어, 장비 담당자와 사전에 어, 상의하셔서 안전하게 장비를 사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꼭 반드시 어, 사용, 기본적인 사용 수칙과 어, 안전 그 사고를 대비한 그런 내용들을 확인을 하시고 장비를 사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 네, 쓰리디 플러스의 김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